지난주 주신 말씀입니다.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<clears throat> 땅에 충만하라. 땅을 정복하라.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셨느니라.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 말씀이고요. 제가 몇 차례 읽었는데 도저히 머리가 안 들어와요. 나 긴 거는 좋은 말씀인데 요즘 좀 많이 피곤해서 이렇게 진짜 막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양은 항상 말씀을 읽거든요. 읽는데 이렇게 깊이는 이렇게 잘 안 들어와요. 너무 몸이 지치는 상태라서 그런 거고, 그래도 뭐 한 주간 잘 버텼습니다. 그래 다 기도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하고, 어제는 좀 꿈속에서 처음으로 너무 피곤하면 꿈도 안 꾸는데 어제는 막 엄청 싸웠어요. 마귀들하고 승리했고, 그러면서 이제 딱 버스를 탔는데 아, 내 안식처로 간다. 그런 마음을 딱 주더라고. 아, 내 가야 할 곳으로 간다라는 생각이 딱 들면서 잤어요. 계속. 그 칠곡에 이제 아이시테 내리면서 이제 깼는데 <clears throat> 그런 마음을 주심에도 너무나 감사하고, 지금 몸이 지치고 힘들지라도 이게 내 쉼이 있는 곳으로 가는구나 그런 마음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그게 좀 예수 믿는 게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, 뭐 무슨 조건이 조건 하고 뭐 좀 주어질지라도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좀 힘든 하루를 보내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. 지치고 1시 반에 잠들지라도 늘 감사하거든요. 감사하고, 어제는 꿈을 잘 안 꾸는데 너무 지쳐서 그렇게 어제 마귀하고 막 대판 싸웠어요. 그래도 끝까지 승리를 했어요. 그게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그 얘기를 했고, 그리고 그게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목사님부터 시작해서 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니까 지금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. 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